제가 항상 제가 힘들어하는 게 제가 타인에 대한 너그러움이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음.
그, 그 너그러움을 이제 어떻게 보면 이해, 그래서 더 이해를 해보려고 하고, 근데 이게 잘 안 되고, 그런 와중에서
그것 때문에 내가 괴로워하고 내가 힘들어하고.
네, 그것 때문에 괴로워하고, 예, 그리고 부딪힘이 있으면 이게 공부해가지고 공부려니 하고 그 사람 더 이해해보려고 하고, 그런데 이제 제가 너무 뾰족뾰족한 거죠.
내가 너그러움을 표현을 하고 너그럽게 살아가고자 했는데 그 너그러움 때문에 내가 괴롭다. 왜 그 짓을 왜 하고 살아? 보여주기식 하지 말으라고 그랬어요. 나의 너그러움이 너한테 통했으면 너의 행동 방향도 달라집니다. 근데 니는 변하지 않는 그 행동 거지에 나의 너그러움만 너한테 준다. 이것도 내 욕심이야. 내 생각이고 내 셈법이라고. 상대는 바뀌려 하지 않는다면 그 방법이 맞는 게 아니라고 그랬어요. 내가 이것을 가지고 너를 위한 행위라고 하지만 네가 변하지 않는다면 내가 너를 위한 행위, 그게 잘못됐다라는 것이에요. 그 너그러운 행위마저 잘못됐다라는 것이에요. 우리는 그래요. 생활을 해 나가면서 자기 합리화를 되게 자주 시킵니다. 내가 나한테 합리화를 시켜버렸기 때문에 저게 잘된 행위인지 못된 행위인지를 몰라요. 너무나 괴로우니까. 잘된지도 못된지도 모르는 행위에 내 스스로 합리화를 시켜 내 셈법을 적용을 시켜버리는 거야. 그게 괴로운 거걸라. 그게 심성이 무지 착한 이들에게 많이 나타나요. 호되게 당해놓고도 다음에는 안 그러겠다고 했는데 다음에도 유사한 행위가 한다면 너무나 연약하고 유약한 내 심성으로 말미암아 또 그러한 기회를 주고 그러한 기회를 준다면 그거는 나는 너그러움으로서 너를 용서해 준 것이라는 자가당착을 하게 만들어 버려요. 너그러움으로써 네가 바뀐다면 나는 그걸로 괴롭지 않아. 너그러움으로써 네가 너의 삶을 한 뜸이라도 되돌아볼 수 있는 기회를 가진다면 이거보다 주, 좋은 건 없겠지만 모든 건 내 자가당착이라는 것입니다. 너그러움, 누구한테 어떻게 베풀어야 하는지 한번 보셔요. 진정 우리는 용서라는 게 있어요. 용서도 너그러움입니다. 근데 어떠한 잘못을 어떻게 저질렀느냐에 따라 갖고 너그러움의 농도도 달리 나타나는 법이에요. 진짜 생활하다가 잘해 보려다가 실수를 했다. 그때는 진정한 운용의 주체의 너그러움이 필요한 겁니다. 근데 모든 게 계획적이었다. 모반을 꾀에다가 걸려들었다. 이때 너그러움이 필요할까요? 크고 작기는 하겠지만 이 잘못은 나의 부족함을 드러내기 위해 하는 게 잘못이라고 그랬어요. 그게 또 실수라고 그랬죠. 근데 그 같은 잘못이 되풀이 되면 그건 실수가 아닙니다. 내 안에 갖고 있던 모반의 씨라는 얘기는 것이죠. 그래, 큰 단체나 도파, 큰 어떤 그 씨이오 같은 경우들은 싹이 있으면 잘라버려요. 왜? 너의 어설픈 동정심으로 이것을 망쳐버릴래. 냉철함으로 인해 갖고 함께하는 모든 이들과 함께 나갈 것인가. 이 분별을 많이 줘야 돼요. 진정 열심히 하다가 실수하는 이들이 있어요. 이때는 너그러움이 필요한 겁니다. 하지만 이미 네 가슴 속에는 악의 씨가 뿌려져 있고 악의 씨의 꽃을 피워내고 있는데 그것을 너그러움으로 해준다. 어, 갈 때 나중에 시간이 지나가면 알아요. 한 번 배신하니 두 번 배신한다는 게 정설처럼 내려와. 근데 그거는 안 틀리는 것이걸라. 어디를 가서나 그런 이들은 그러한 일로 버려짐으로 인해 갖고 자기 중심을 잊어버려. 너그러움. 카운셀러고 지도자로서의 그 가르쳐 나가는 이들에게 있어 제일의 덕목이 너그러움입니다. 그렇죠? 음. 근데 그 너그러움 뒤에는 냉철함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너 하나로 인해 갖고 많은 이들이 잘못되면 어떻게 될까요? 지금까지 어떤 도파에서 공부를 해오건 또 어떤 단체에서 공부를 해오건 감성에 젖었어. 감성에 젖었다는 건 지식적 차원에 머물렀다는 거야. 글을 쓰면 안 될 것 같은 게 없걸랑. 근데 현실에 직접 부딪혀 보면 생각과 마음, 너 나의 차원, 이기와 이타가 내 안에 항존해. 내가 없고 내가 불리했을 때는 인간은 지극히 비겁해질 수밖에 없는 것이고, 거기에서 뭔가가 있고 뭔가가 웅언군이 있다면 비수처럼 칼로 꽂으려고 하는, 그래서 자기 분별을 잊어먹어버려. 그러다가 세월이 흐르면 시급하겠지만 진정한 너그러움이 무엇인지 이제는 알아야 할 것입니다. 자, 이 질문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